다시 돌아온 건가?
그래.
그래. 정말 더럽게 힘든데. 그래! 더럽게 행복하다!
나! 내일 세상이 멸망한다고 해도 후회 없어. 왜? 열심히 달렸으니까. 찌질한 신들, 더 찌질한 인간들 보란듯이 지금 이 순간 뜨겁게 사랑하자.
그래, 우리의 삶을, 우리의 돌을 끌어안고 살아가자!
누구처럼! 시지프스처럼!
시지프스처럼!
까마득히 높은 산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그리고 조금만 더 아주 조금만 더 다가간다 기운내자. 오케이. 헤이 들어봤니? 신들의 노역을 산 인간의 이야기. 헤이 들어봤니? 신을 갖고 논 죄로 벌받은 이야기. 헤이 들어봤니? 운명을 받아들인 한 인간의 이야기. 헤이 들어봤니? 벌받고도 행복한 인간의 이야기.
매일매일 돌을 굴려 배우는 시지프스처럼 무대 위에 돌을 굴려 지금도
지금도 어제도 오늘도 오늘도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게 좋을 거야. 이야기가 시작된다면 다시 돌이 굴러간다면
이 이야기 마음에 들어?
우리 내일 또 하자. 내일도 살아있다면 말이지.
내일 당연히 살아있지. 자, 그럼 내일을 향해 간다. 준비됐지?
하나, 둘, 셋, 후! 셋! 모든 것을 태워 뜨겁게 달궈 플레이. 신나게 더 높이 최선을 다해 뛰어. 내일이 없는 것처럼 오늘 여기 지금 우리.